안녕하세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 아주 강력한데 저렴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제 옆에 보이는 포드의 익스플로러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지금 시세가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상태도 너무나 훌륭하고요. 그리고 옵션이 너무나 많습니다. 간단한 스펙 설명드리기 전에 옵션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실내로 들어가시면요, 에이씨씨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고요. 후면부로 넘어가시면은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데 삼 열 시트를 전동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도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전동 사이드 스텝과 얼마 전에 엔진 오일이랑 미션 오일, 브레이크 패드 다 교환하셨어요. 딱 기름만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차량이고요. 스펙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포드의 익스플로러 삼 점 오 브이식스 사 더블유디 리미티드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휘발유 엔진이 탑재된 사륜 풀 사이즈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식은 이천십삼 년 십일월 등록이 됐고 십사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요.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의 누유도 전혀 없고요. 렌트 이력도 전혀 없는데요. 가격 자체가 미쳤습니다. 구백오십만 원밖에 하지 않고 있습니다. 상태 어떨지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 보이시는 것처럼 묵직한 무게감을 갖고 있는 블랙 색상으로 좀 준비를 했고요. 본네트라든지 양 라이트, 그릴, 범퍼 보신 그대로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양 라이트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그리고 본네트에 스톤 칩이 살짝 미비하게는 보이지만 흠집이나 그런 거는 전혀 보여짐 없이 아주 훌륭하고요. 범퍼에는 전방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넘어와서 앞타이어 잔여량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아주 훌륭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측면부 외판 상태 뒤로 가면서 제가 확인을 하고 있지만 검정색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상태가 매우 좋다고 보시면 돼요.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생활적인 어느 정도의 문콕은 보여지겠지만 티나지 않는 문콕이기 때문에 자세히 들여봐야지만 무조건 찾을 수가 있다. 그 외에는 휠깃 보면 전혀 보여지지 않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타이어보다는 조금 모자라요. 한 칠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고 휠 컨디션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roof rack과 그리고 가운데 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사이드 스텝이 탑재되어 있다 했는데요.
이렇게 문을 열었을 경우 아래쪽에 이렇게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이렇게 탁 튀어나오기 때문에 발판을 밟고 올라서 타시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탑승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사이드 스텝을 기본으로 장착이 아닌 전동 사이드 스텝은 굉장히 비쌉니다. 백만 원 넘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후면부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이어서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트렁크 lid, 후미등, 뒷 범퍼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로 이렇게 보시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이 삼 열 시트를 옆쪽에서 버튼을 이렇게 한 번만 누르시면 전동으로 이용 가능한 이렇게 삼 열 시트 만나보실 수 있고요. 요거 고장나 있는 차들이 굉장히 많아요. 꼭 한번 이용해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 거를 강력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 열까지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은 당연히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닫으실 땐 이렇게 버튼만 누르시면 트렁크 닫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실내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탑승한 걸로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시트부터 만나보시면 지금 일 열 시트 굉장히 깔끔해요. 가죽면 해지거나 까진 부위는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대신 좀 운전석 같은 경우는 살짝의 사용감은 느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자, 탑승을 했고요. 시동 같은 경우는 버튼식 시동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키로 원격 시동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면 역시나 휘발유 삼천오백 씨씨의 엔진은 이로 말할 수 없을 만큼의 정숙함과 이 잔진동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장률도 굉장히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경고등 점등되는 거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삼천칠백칠십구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아예 사용감이라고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중앙부로 보시면 트립 컨트롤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핸즈프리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탑재되어 있는데 요게 adaptive cruise control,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앙부 보시면은 이렇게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과 보조석 열선 및 통풍, 그리고 핸들 열선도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보시면 후방 카메라 굉장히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가이드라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을 보시면은 소니 제품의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고요. 오디오 조작할 때 이용하시는 버튼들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터치스크린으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수납 공간 컵 홀더 두 개, 컵 홀더 안에는 무드등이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립 컨트롤과 armrest 안쪽에는 수납 공간 굉장히 깊숙하게 잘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단말기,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면 네, 썬루프까지 작동해봤는데요. 매끄럽게 아주 잘 열리고 닫혔었습니다. 일 열 상태 굉장히 깔끔했는데 이 열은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이 열 넘어왔습니다. 이 열 공간 상태 굉장히 여유로워요. 지금 헤드룸이라든지 무릎 공간 아주 충분하게 여유로운 공간을 갖고 있고요. armrest 안쪽에는 컵 홀더 두 개와 중앙부에는 독립형 에어컨과 이쪽에 대집고 호환할 수 있는 콘센트가 따로 탑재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랑 같이 오늘 익스플로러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차 가격은 구백오십일 수 있지만 지금 보신 것처럼 옵션 자체가 굉장히 좋았어요. 차간거리라든지 뭐 통풍 시트, 전동 트렁크, 삼 열 전동, 하다못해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탑재되어 있는데요. 정말 가격이 저렴했습니다. 이 차량 순삭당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